중에 하나인 피카소의 아주 본국으로 아주 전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 스페인 안에서 지금 현재 K 컬처가 또는 K 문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 한국문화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번엔 처음으로 한국 패션에 대해서 전시를 지금 시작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 전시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스페인에서 최근에 한국 패션에 대해서 관심이 매우 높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스페인 국민들의 수요가 많고 또 이번 기회를 계기로 한국 패션 산업을 스페인에서 진출하는 계기를 또 삼아보고 싶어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개원한 지 11년 되었는데 첫 번째 하는 패션 전시다 보니 어떤 작품을 저희가 전시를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한국적인 의상을 전시를 해보자 해서 한복의 모티브를 가진 의상들을 선정을 해서 지금 전시 19벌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19벌의 의상 중에서 현지에서 관심도가 높은 5점의 의상에 대해서 저희 전시를 담당하고 있는 김숙경 주무관이 여사님께 직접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여기가 첫 번째 의상입니다.
네, 우선 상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상의는 조선시대의 왕실의 여인의 특성을 장착했던 기장이에요. 그래서 현지인들이 이 복장을 봤을 때 영화나 드라마에서 볼 법한 그런 한국적인 느낌이 나면서도 또 동시에 네, 많은 세 번째는 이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이 위에는 소전시대인데요. 저희가 같이 융합해서 같이 홍보하기 위해서 했습니다.
이 한국도 관심이 많은가요? 여기 스페인.
매우 많습니다. 특히 어린이 한복. 여기는 지금 아이와 가족 중심 문화가 좀 강하거든요, 스페인은.
네.
요 그림은 작년에 저희 한글날인데 한국어를 배우고 있는 스페인 사람 100명이 릴레이로 그린 작품입니다. 자기 이름은 한글로 적고 또 한국 연예인들 얼굴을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쪽에 가서 보시면 저희가 여기 공예, 한국 문화를 체험할 수 있게 공예를 하는 장소인데요. 예를 들면 한지를 가지고 이렇게 여러 작품들을 만들거나 한국화 아틀리에를 한다거나 또는 위에 보시면 이런 공간에서 이제 한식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 체험을 한 적도 있나요, 여기서?
코로나 전에는 많이 했고요.
아, 코로나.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조금 이 한식 체험만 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예전에 했던 것들을 디스플레이 하고 있습니다.
한국 사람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아지죠, 점점.
예. 이런 것들 다 현지인들이 만들었던 작품들이에요.
네, 스페인 현지 사람들이.
예, 맞습니다.
너무 잘 만들었네.
예. 이쪽으로 와주세요. 여사님 이쪽.
제가 여기 앉을까요?
예. 저희 직원들 다 여기 있어요. 예, 여사님, 저희 한국문화원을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간단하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물 한 잔 더 먹고.
예.
네. 스페인은 이 벨라스케스의 고향이자 우리가 이 현대미술의 창시자 중에 하나인 피카소의 아주 본국으로 아주 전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 스페인 안에서 지금 현재 K 컬처가 또는 K 문화가 또 K 이제 요리가 굉장히 이제 활성화되고 있는데요. 이 모든 것들이 사실 여기 우리 한국문화원 11년째 됐지만 이분들의 노력으로 이제 이렇게 많이 이제 각광받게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정말 더 격려가 많이 필요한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어느 나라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스페인 오늘 여기 와보니까 참 여기 조그만 이 안에서 모든 한국을 다 보여줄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얼마만큼 더 우리 한국을 더 홍보하고 알리는데 얼마나 그 자부심을 가져야 될지를 제가 잘 느낄 수가 있겠어요. 노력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